아, 역시 화장실 조명 아래서가 제일 예쁘다니까. 뽀드득 뽀드득 고드름 소리나게 깨끗이 씻어볼까? 깨끗한 세안이야말로 진정한 피부 미인이 되는 길. 구석구석 빡빡 문질러야지. 때까지 밀릴 기세. 새하얀 아기 피부를 꼭 갖고야 말 테다. 어머, 어머, 어머? 근데 이거 왜 이래? 오늘따라 왜 이렇게 뾰루지가 많이 올라왔어? 말도 안 돼!
세안을 할 때는 네 번째 손가락, 바로 약지를 이용합니다. 가장 약한 손가락을 이용해서 아주 가볍게 거품을 묻혀줄 겁니다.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이 바로 해면, 해면입니다. 이것을 이용하면 거품을 자극 없이 없앨 수 있고 불필요하게 헹구는 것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최소한의 자극으로 세안을 잘했죠? 이렇게 하면 뾰루지도 해결하고 피부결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응? 수건.
수건 여기 있습니다. 한번 닦아보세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수건으로 얼굴을 닦을 때에는 문지르지 말고 꾹꾹 눌러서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아, 아, 개운해.
세안 후에 삼십 초 내에 보습하는 거 아시죠? 보습은 토너, 에센스, 아이크림, 수분크림, 그리고 피부 타입에 따라서 유분기가 있는 것을 잘 선택해서 사용해 주세요.
약지 세안법과 이 화장품만 있다면 피부 미인 되기 정말 어렵지 않구나.
여드름과 같은 피부 트러블을 없애고 싶거나 모공을 수축하고, 어, 탄력 있는 피부를 원하십니까? 그럴 때 많은 분들과 세안에 대해서 의논을 드릴 때, 어, 대부분의 분들이 이중, 삼중 세안을 하면서 꼼꼼하게 세안을 하려고 하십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안전한 세안입니다. 안전한 세안이라는 것은 피부 자극을 최소화한 그런 세안을 말하는데요. 이제부터는 깨끗한 것보다 안전한 세안으로 여러분들의 피부를 지켜주십시오.